안녕하세요. 수급무사입니다. 음, 오늘 시장이 전체적으로 약간 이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아서 모든 종목들이 많이 떨어졌는데요. 이 와중에 오늘 수급 주도주라고 할 수 있는 SFA반도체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SFA반도체가 어제 이미 오늘을 빼더라도 어제 이렇게 장대봉이 일단 나오면서 열두 시 정도경에, 오전 열두 시 정도경에 음, 호재가 나왔습니다. 삼성과 테슬라가 이제 손잡고 완전한 자율주행차의 핵심 사-, 핵심이 될 차량용 반도체를 개발한다는 소식이 일단 들려서 그때, 음, SFA반도체도 예, 급등을 했습니다. 같이 기회를 줬고요. 급등을 했고 이후에 지수가, 어, 영향도 있지만은 한번 매도세도 나오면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사실 SFA반도체는 오늘도 크게 급등했지만 어제 이미 관심 종목으로 오늘 매매할 종목을 뽑아놨던 종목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큰 슈팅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밀렸, 밀렸지만, 어, 전체적으로 외인과 기관의 수급은 어제도 나가지 않았고, 어, 개인들의 아마 차익 실현이었던 것 같아요. 다 받으면서 마지막까지 이렇게 이쁘게 모양을 만들어주면서 지켜주면서 끝을 냈습니다. 어, 최종 수급 현황도 양매수로 잡혔고요. 이 호재 자체가 지금 SFA반도체가 가장 크게 영향을 받고 있는 것 같은데, 음, SFA반도체는 예전에도 그랬고 비메모리, 어, 반도체의 대장급인 종목입니다. 한동안은 못 가는데 한때는, 음, 일봉을 보면 알다시피 비메모리 반도체 대장으로서 계속 지속적인, 어, 상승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계속 올랐죠. 그리고 지금은 거의 횡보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가고 있었는데, 이번 이슈로 인해서 오늘 그리고 다시 어제 관심 종목을 뽑아놓은 다음에 오늘 오전부터 갭을 띄우면서 대량의 외인 수급과 오, 오전에는 기관도 같이 들어왔습니다. 기관 수급이 들어오면서 신고가를 최근에 고점인 육천오백 원대 또 더 지나서의 고점인 육천팔백 원대를 돌파하는 신고가를 드디어 갔습니다. 신고가를 가면서 엄청난 거래량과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터지고, 그리고 거래대금도 오늘 거의 구천억 정도 터졌고요. 어, 이렇게 큰 장대 양봉을 세우면서 거의 상한가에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 종목이 물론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그렇게 작은 종목이 아닌데 시총이 일조 삼천억인데 상한가를 갔으므로 뭐 물론 내일 갭이 뜬다고 해도 갭이 뜬다고 해도 어, 당장 여기서 다시 막 이렇게 달리는 걸 기대하는 건 아닌데, 어, 일단은, 음, 이후 대응 전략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 분석을 해드리고, 그래서 오늘 아침에, 어, 분봉을 봤을 때도 오전에 갭이 떴다가 첫 번째 타이밍이 어제 당연히 관심 종목을 뽑아놨기 때문에 수급 관심주였기 때문에 오전에 밀려준다면 더 thank you였겠죠. 네, 그래서 사실 첫 번째 노렸다면 장 시작하고 갭이 떴으나, 어, 일 점 팔 퍼센트 갭이 떴지만 잠깐 밀린, 밀렸습니다. 여기까지. <clears throat> 밀릴 때 아침에 나온 잠깐 짧은 투매를 잡을 수도 있었고, 아니면 이전 고점이었던 육천오백 원대를 돌파를 해주고 거래량이 실리면서, 어, 지속적인 외인 매수로 뚫어준 다음에 그 다음 눌림이 나오면서 여기를 지지해준 흐름이 보였을 때 여기도 그러니까 타점이 되는 거죠. 두 군데가 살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여기 지지해주는 흐름이 나올 때, 음, 이 사이에서도 잡을 수 있었죠. 이렇게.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슈팅이 나오면서 이천이십 년 일월 달에 고점이었던 거의 round figure 기준으로 육천팔백 원을 돌파해주는 흐름이 나오면서 여기는 이제 돌파 매매 관점으로 다시 공략이 가능한 위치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전에 세 번의 타점을 주고 공략이 가능했고, 그리고 이제 슈팅이 나오면서 어, 열 시, 열 시 이십 분 정도에 최고점을 찍었고요. 이후에 한 번 더 파동이 일 차 파동 나오고 이 차 파동이 나오고 일 차, 이 차, 그리고 삼 차 파동까지 나와서 거의 수급 주도주로서 완벽한 모양을 깔끔하게 그려줬습니다. 예전부터 SFA 반도체는 예전에 이제 주도주로 할 때도 제가 되게 마-, 많이 매매를 했었는데 한번 가면 이렇게 흐름이 되게 깔끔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매매하기 되게 편하고 수익을 낼 수 있는 확률도 되게 높기 때문에 좋아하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노렸다면 굉장히 오전만 해도 큰 수익을 낼 수 있었고, 대충만 봐도 뭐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오전에 이십 퍼센트 이상 올렸으니까요. 음. 그리고 이제 열두 시 근처에서 마지막 삼 차 파동이 나오면서 최고 고점을 줬, 줬고요. 여기까지만 매매해도 사실 끝인데, 결국은 이제 오후에 약간 투매가 나왔지만 올릴 의지가 있었고 지속적으로, 예, <clears throat> 결국은 오후에 투매 잡기 매매도 해당이 됐죠. 투매를 잡아서 되돌림을 주는 위치에서 잡아서 또 한 번 공략이 가능했습니다. 여기만 해도 크게 수익을 먹을 수 있었고요. 음, 여기만 해도 거의 십오 퍼센트 이상, 십육 퍼센트. 오전에 왜 밀렸냐면, 이렇게 왜 밀렸냐면, 외인들이 제가 이제 수급 체크를 해봤을 때는 외인들은 계속 샀습니다. 계속 사고, 기관들이 여기서 이제 열한 시, 열두 시경, 열한 시 오십오, 오십 분, 열두 시경에서부터 기관들은 팔기 시작했습니다. 기관들이 팔았지만 그래서 밀렸는데 차익 실현을 하면서 외인들이 지속적으로 받아주면서 결국 외인들의 힘으로 한 번 더 슈팅 나오면서 의지가 있었던 거죠. 음, 앞으로 제대로 보낼 의지가 있었다고 봅니다. 그래서 결국은 상한가에 마무리를 하게 됐습니다. 수급 동향을 봐도 기관은 매도지만 외인이 매수죠. 오전에는 기관도 매수였습니다. 잠깐. 그리고 오후에 열두 시, 이게 두 시, 음, 열두 시 고점을 찍은 이후에 기관은 매도로 돌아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마어마한 외인의 매수세로, 그리고 아마 마지막에는 개인들도 같이, 예, 따라 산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상한가를 결국 만들었고요. 과거에 이게 굉장히 강했을 때도 물론 이게 흐름이 굉장히 깔끔하게 강한 종목이었기 때문에 어, 언제 다시 주도 대장주가 되면 또 매매하지 하고 벼르고 있던 종목이었는데, 이렇게 오늘 기회를 줘서, 예, 크게 수익을 낼 수 있었고, 오늘뿐만이 아니고 이제 이 종목을 노려야 될 관점은 뭐냐면, 노려, 노, 노려야 될 관점은 지금 이렇게 이제 물론 상한가로 마, 약간 마감을 했습니다. 이 호재가 물론 크긴 한데 뭐 상한가를 굳이 안 보냈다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개인들이 마지막에 매수가 몰렸는지 상한가를 갔는데요. 그러면 물론 내일은 갭이 뜨겠죠. 근데 제 개인적인 이제 view는 물론 음, 이렇게 이격이 커졌을 때는 이 종목이 여기서 뭐 올라갈 수도 있겠죠. 예, 주식이란 모르는 거니까. 근데 하지만 보통은 한번 갭이 뜨고 다음날 양봉이 나오더라도 서서히 다시 조정을 받, 받을 확률이 높습니다. 음, 확률적으로는 그렇고요. 그래서 이제 단타를 노리는 분들이나 스윙을 노리는 분들도 이런 특이, 특이점이 의미가 있는 큰 봉과 수급이 잡혔으면, 그리고 호재도 떴죠. 호재도 큰 의미가 있는 호재가 잡혔다 그러면 어, 앞으로 이 종목을 눌림을 노려서 스윙이나 단타를 또 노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며칠에 걸쳐서 아마 눌림이 나올 수도 있고, 물론 조금 더 가서 눌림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나온 다음에 뭐 한 칠천 원권부터 뭐 이 정도까지 근처까지 눌려준다면 며칠에 걸쳐서 충분히 음, 이 이하로, 이 이하로 스윙으로 잡아볼 만한 종목이기도 하니까 일단은 관심 종목에 어, 넣어둬야 될 일 순위 종목이고요. 오늘 장이 안 좋아서 대다수 종목들이 이렇게 많이 밀리고 많이 조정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유일하게 돋보이게 이제 반도체 쪽, 음, 이 이슈로, 이 호재로 삼성과 테슬라가 이제 맞손을 잡았다는 호재로 SFA 반도체가 대장으로 이렇게 올렸고, 거의 직접적인 수혜주가 SFA 반도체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다른 반도체들도 제주, 제주 반도체 같은 경우도 이등주 정도로 반응을 해줬는데 결국 오후에는 빠졌습니다. 다시 도루묵 시켰고요. 유일하게 끝까지 지켜준 게 SFA 반도체라서 앞으로 계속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고 매매 타점을 잘 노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 뭐 올라간다고 해서 초보분들은 너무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일단 기다려 보세요. 이렇게 오브 이제 약간 큰 슈팅이 오버슈팅이 나오면 분명히 음, 두 가지 중에 한 가지 케이스가 나옵니다. 한 가지는 크게 안 밀리는 횡보의 조정이 나올 수 있고, 다른 하나는 이제 가격 조정으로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이미 재료가 나왔고 확실하게 이제 올릴 의지가 보였기 때문에 가격 조정이 만약에 나와주거나 횡보 조정이 나와주면 다시 그때 지지를 확인하고 매수 타점을, 매수 타점을 노려서 충분히 이제 큰 수익이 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한번 관심 종목에 편입하고 앞으로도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어쨌든 계속 단타의 줄 기회도 되게 많았고 타점도 굉장히 좋은 타점이 많아서 어, 주식 공부 관점에도 어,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는 종목이라고 생각됩니다. 결국은 수급이 강한 게 확실히 어, 장중에 강했고, 시장이 오늘 이렇게 밀리는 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밀리는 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종목 자체가 강하게 올려서 수급 매매를 한 이유이기도 하죠. 시장이 이렇게 내렸는데도 불구하고 가장 당일에 강한 수급 주도주는 어찌됐든 올릴 의지가 있는 종목은 그냥 올려버립니다. 이렇게. 그럼 이런 종목을 매매를 하면 시장이 밀리는 종목에 괴롭지도 않고 이렇게 예, 좀 푸근하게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죠.
만약에 이제 이 종목을 놓친다면 그 다음에 차선주를 봐서 뭐 이런 종목들을 매매할 수 있었, 있었습니다. 오전에는 실제로 제주 반도체도 제가 잠깐 매매를 했고요. 자, 오늘은 삼성하고 테슬라가 이제 자동차용 자율, 자율주행차용 전용 반도체를 만들기 위해서 손잡았다는 그런 호재로 어제 이미 나왔기 때문에 사실 오늘은 충분히 기다릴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어제 나왔잖아요. 어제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제 나오고 어제 이미 돌파에, 돌파를 하겠다는 이런 종가 베팅으로도 충분히 좋아 보이는 모습으로 끝났고 수급도 잡혔기 때문에 사실 오늘은 일 순위로 봐야 될 종목이었고, 그래서 예, 부근하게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어, SFA반도체가 한번 대장을 하기 시작하면 또 얘가 많이 가는 성향이 있습니다. 지금 전체적인 채, 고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앞으로 레벨업을 해서 이제 이 위에서 놀면서 다시 도, 좋은 시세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어, 관심을 많이 갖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번 영상은 네, 여기까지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